이월의 대결. 일곱 명의 트로트 여가수 팬들을 사로잡은 핫한 스타들. 트로트는 그동안 꾸준히 사랑받아온 장르지만 최근 몇 년 사이 트로트 음악은 더 강력하게 대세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여성 트로트 가수들의 활약이 두드러지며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다양한 트로트 스타들이 또 한 번 무대에서 빛을 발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여성 트로트 가수들을 모아본 결과 그들의 개성과 독특한 매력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그들 각각의 매력을 소개하고 이월에 더욱 주목받은 트로트 여가수들의 뜨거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일. 강혜연, 밝은 에너지로 무대를 장악한 트로트의 새별. 강혜연은 트로트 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원래 걸그룹에서 활동을 시작했으나 트로트로의 전환을 통해 새로운 음악적 세계를 구축하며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현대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잘 살리며 전통적인 느낌과 세련된 스타일을 동시에 구현합니다. 그녀의 밝고 에너지 넘치는 목소리는 무대에서 활기를 불어넣으며 그 특유의 경쾌한 스타일로 관객들을 끌어들입니다. 강혜연은 고유의 밝은 목소리로 듣는 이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고 그만의 개성 넘치는 무대 매너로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차세대 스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김다현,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국악 트로트의 진수. 김다현은 트로트와 국악을 융합한 독특한 스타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국악을 배우며 자란 그녀는 국악적인 요소를 트로트에 결합시켜 한국 전통의 아름다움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맑고 깨끗한 목소리는 단순히 트로트 팬들만이 아닌 전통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감성적이고 깊이 있는 느낌을 주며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그녀의 감정 표현은 관객들에게 큰 여운을 남깁니다. 김다현은 앞으로도 트로트와 국악을 넘나드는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만들어갈 가능성이 큰 아티스트입니다. 삼. 오유진, 미스트롯 이에서 나타난 순수한 매력. 오유진은 미스트롯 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에게 얼굴을 알리며 급부상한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녀는 맑고 투명한 목소리와 귀여운 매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오유진의 특유의 밝고 친근한 매력은 여러 연령층에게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녀는 섬세한 감정 표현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무대에서 독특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언제나 노력하는 모습으로 팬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오유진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도 활약할 가능성을 지닌 인재로 그녀의 성장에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사. 홍지윤, 고혹적인 매력으로 트로트를 재조명.
홍지윤은 미스트롯 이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실력을 인정받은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녀는 섬세하고 감성적인 목소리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홍지윤의 노래는 고혹적인 분위기와 깊은 감정 표현으로 그녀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냅니다. 홍지윤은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그가 표현하는 감정의 깊이가 큰 매력 포인트입니다. 그녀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가는 주인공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 전유진, 어린 나이에도 깊은 감성 표현. 전유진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이 있는 감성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신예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녀는 미스트롯 이에서 빛나는 실력을 선보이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전유진은 맑고 청아한 목소리로 감성적이고 섬세한 노래를 부르며 고음에서도 안정적인 발음과 부드러운 창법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감동적인 여운을 남기며 그녀의 순수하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로 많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육. 송가인, 트로트의 부활을 이끈 실력파 가수. 송가인은 최근 트로트 음악의 부활을 이끈 주역으로 그녀의 뛰어난 가창력과 감동적인 무대 표현으로 트로트를 재조명한 인물입니다. 그녀의 고음과 저음에서 모두 뛰어난 발음을 자랑하며 감정 표현이 매우 풍부합니다. 송가인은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세대는 물론 젊은 층까지 아우르는 폭넓은 팬층을 형성했습니다. 그녀는 무대에서의 감정 표현과 더불어 고유의 감성으로 트로트 음악의 전통과 현대적인 색깔을 결합해 새로운 트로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칠. 장윤정, 트로트의 아이콘, 전설적인 무대. 장윤정은 트로트 음악의 아이콘으로 수많은 히트곡과 감동적인 무대로 트로트 역사에 큰 족적을 남긴 가수입니다. 그녀는 오랜 경력과 다채로운 경험을 바탕으로 트로트의 대중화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장윤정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을 현대적 감각으로 풀어내며 언제나 무대에서 관객을 몰입하게 만드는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그녀는 감성적이고 섬세한 노래 표현으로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더욱 밝게 이끌어갈 중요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트로트 음악의 세계는 언제나 흥미롭고 변화무쌍합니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수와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한 새로운 스타일의 가수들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지금, 이월에는 특히 뜨겁고 빛나는 트로트 여가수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들은 뛰어난 가창력과 독특한 매력으로 각기 다른 개성과 스타일을 선보이며 매일매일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월의 대세로 떠오른 일곱 명의 트로트 여가수를 소개하고 그들이 어떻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각 가수의 특징과 매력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 강혜연, 밝고 에너지 넘치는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
강혜연은 트로트 음악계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주는 스타입니다. 걸그룹 출신인 그녀는 트로트로 전향하면서 완전히 새로운 음악 세계를 열었고 밝고 경쾌한 스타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가창력 외에도 음악을 다채롭게 풀어내는 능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강혜연의 트로트 곡들은 매우 세련되고 젊은 세대는 물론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팬층을 형성하게 했습니다. 그녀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무대 위에서의 에너지와 자연스러운 소통입니다. 팬들과의 교감을 중시하는 강혜연은 그 어떤 가수보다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그로 인해 팬들의 마음을 훔칩니다. 그녀의 밝고 경쾌한 목소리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성을 현대적인 느낌으로 풀어내는 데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녀가 부르는 트로트 곡들은 언제나 듣는 이들에게 즐거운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이. 김다현, 전통과 현대의 조화, 국악의 미를 현대적으로 풀다. 김다현은 전통적인 트로트와 국악을 결합한 독특한 스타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녀의 맑고 깨끗한 목소리는 국악과 트로트를 결합하는 데 매우 적합하며 그 음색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달합니다. 특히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전통 예술을 배우며 성장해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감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국악의 전통적인 요소를 트로트에 녹여내어 트로트를 듣는 사람들에게 한국 전통의 아름다움을 새롭게 선보였습니다. 그녀의 감성적인 노래와 독특한 창법은 그녀만의 강력한 무기이며 그 스타일은 나이를 불문하고 모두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에서는 전통적인 한복을 입고 국악적인 요소와 함께 현대적인 트로트를 선보이며 많은 이들에게 한국 고유의 정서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앞으로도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트로트 세계를 펼칠 가능성이 큰 아티스트입니다. 삼. 오유진, 미스트롯 이로 눈부신 인기를 끌었던 트로트 신예. 오유진은 미스트롯 이 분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에게 알려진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녀는 맑고 투명한 목소리와 귀여운 매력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특유의 분위기와 여성스러운 매력은 대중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으며 특히 그녀의 노래는 감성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능력이 돋보입니다. 오유진은 미스트롯 이에서 뛰어난 실력을 선보이며 주목받았고 그 이후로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떠오르며 다양한 무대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자연스러운 미소와 따뜻한 에너지로 관객들과 친밀하게 소통하며 그 특유의 개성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오유진은 고음에서도 안정적인 발음을 유지하며 감성적인 표현력으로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항상 겸손하고 무대에서 노력하는 모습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사. 홍지윤, 미스트롯 이의 준우승, 뛰어난 감정 표현력. 홍지윤은 미스트롯 이 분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그 실력을 인정받은 가수입니다. 그녀는 뛰어난 가창력과 부드러운 목소리로 많은 사랑을 받으며 감성적인 표현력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홍지윤의 무대는 고혹적이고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홍지윤은 아름다운 외모와 뛰어난 노래 실력을 갖춘 아티스트로 고전적인 매력을 현대적인 스타일로 재해석하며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감미로우며 감정 표현에 있어 뛰어난 능력을 자랑합니다. 특히 고음에서의 안정감 있는 발음과 뛰어난 발음력은 그녀만의 독특한 매력을 강조하며 트로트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오. 전유진, 트로트의 신예, 맑고 깨끗한 목소리로 큰 인기를 끌다. 전유진은 트로트의 신예로 떠오르며 맑고 깨끗한 목소리와 뛰어난 감성 표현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음악적으로 깊은 성숙함을 보여주며 그 진정성과 감동을 담은 가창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전유진은 미스트롯 이에서 뛰어난 실력을 발휘하며 주목받았고 그 후 트로트 음악계에 신선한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섬세하고 깊이 있는 감정을 담아내며 고음에서의 안정적인 발음과 부드러운 창법은 전유진만의 매력을 강조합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스타일을 확립하며 사랑스러운 미소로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앞으로도 많은 가능성을 가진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그녀만의 매력으로 팬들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육. 송가인, 트로트의 부활을 이끈 전설적인 스타. 송가인은 트로트 음악의 아이콘으로 뛰어난 노래 실력과 감동적인 감정 표현으로 트로트의 부활을 이끌어낸 가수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세대를 아우르며 전통적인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송가인의 노래는 그 어떤 곡보다 깊은 감동과 강렬한 감정선으로 관객들에게 큰 여운을 남깁니다. 송가인은 트로트의 대중화에 큰 기여를 한 인물로 다양한 히트곡을 발표하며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고음과 저음을 모두 완벽하게 소화하며 감성적인 표현력이 뛰어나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칠. 장윤정, 트로트의 진정한 아이콘, 세대를 초월한 사랑받는 가수. 장윤정은 트로트 음악을 대표하는 가수로 그녀의 독특한 스타일과 뛰어난 실력으로 트로트 장르를 새롭게 정의한 인물입니다.
수많은 히트곡과 감동적인 무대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그녀는 트로트 역사에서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세대를 초월하여 모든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트로트의 매력을 널리 전파하는 데 기여한 인물입니다. 장윤정은 트로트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도 그 실력을 인정받으며 차별화된 무대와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였습니다. 그녀는 항상 트로트를 재해석하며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미래, 이월의 트로트 여가수들이 열어가는 새로운 장르의 가능성. 트로트 음악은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장르입니다. 그러나 이십일 세기에 접어들며 트로트의 형태는 점차 변화하고 이를 이끌어가는 주역들은 바로 현재 활동 중인 젊은 트로트 여가수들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전통적인 트로트를 계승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하여 새롭고 신선한 스타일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트로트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며 새로운 팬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일. 트로트와 다른 장르의 융합. 이월의 대세로 떠오른 트로트 여가수들은 트로트만의 전통적인 특징을 고수하면서도 다른 장르와의 융합을 통해 더욱 다양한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강혜연은 트로트와 발라드를 결합해 대중적인 매력을 발산하고 있으며 오유진은 트로트의 이디엠, 일렉트로닉 댄스 음악을 접목시켜 새로운 차원의 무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트로트와 힙합, 록, 알앤비와 같은 장르의 혼합은 그동안 트로트가 가지지 않았던 다양한 감각적 요소를 도입하게 되며 이를 통해 트로트를 더욱 다양한 연령대와 문화권에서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트로트와 다른 장르를 융합하는 시도는 이들의 음악적 가능성을 넓히는 한편 트로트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는 중요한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 트로트와 팬들과의 소통. 트로트의 매력 중 하나는 그 음악을 통해 팬들과 직접적으로 소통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요즘 트로트 여가수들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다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에스엔에스, 팬미팅, 라이브 방송 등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자신의 일상적인 모습도 공유하며 팬들에게 가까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김다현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자주 소통하고 자신만의 일상적인 이야기를 공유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는 팬들에게 친근감을 주고 그녀의 음악 외적인 매력도 함께 전달하는 방법입니다. 팬들은 그녀의 인간적인 모습을 보고 더 큰 애정을 느끼고 이로 인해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 더욱 큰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삼. 여성 트로트 가수들의 힘. 최근 몇 년 동안 트로트 분야에서 여성 가수들의 활약이 눈에 띄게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월의 트로트 여가수들은 그 누구보다도 강력한 존재감을 나타내고 있으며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지 뛰어난 가창력만으로 주목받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개성과 목소리로 장르의 경계를 넓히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변화는 여성 트로트 가수들이 자신의 목소리를 당당히 내세우고 트로트 장르에서 스스로의 입지를 확고히 다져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전의 트로트에서 여성 가수들이 주로 부드럽고 감성적인 이미지를 강조했던 것에 비해 이제는 더욱 강렬하고 다채로운 이미지와 스타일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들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의 영역을 넘어 사람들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 트로트의 글로벌화. 최근 트로트 음악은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특히 송가인과 장윤정 같은 트로트 스타들은 해외 공연을 통해 해외 팬들과도 소통하며 트로트의 글로벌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미국, 일본 등지에서의 공연을 통해 해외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트로트를 알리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의 전통 음악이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상황에서 트로트 또한 그 매력을 널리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트로트는 그 음악 자체의 감동적이고 서정적인 특징으로 세계 각지에서 사랑을 받고 있으며 한국의 문화와 전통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콘텐츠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트로트의 글로벌화는 계속해서 확대될 가능성이 크며 이들 트로트 여가수들이 그 중심에서 활약할 것입니다. 오. 트로트의 연대와 협업. 또한 트로트 여가수들은 개인의 활동뿐만 아니라 서로 협업하며 더욱 강력한 시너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강혜연과 우유진은 함께 무대를 꾸미며 그들의 케미스트리와 상호작용을 통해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송가인과 김다현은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서 서로 협력하며 팬들에게 더 많은 감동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협업은 트로트 음악을 더욱 다채롭고 풍성하게 만들어주며 각 가수들이 단독으로 활동할 때와는 다른 매력을 발산하게 합니다. 팬들은 이를 통해 다양한 스타일의 음악을 경험할 수 있고 가수들도 서로의 장점을 공유하며 성장하는 기회를 얻습니다. 육. 이월을 뜨겁게 달군 트로트 여가수들의 향후 전망. 이월은 트로트 여가수들에게 있어 특별한 시기였습니다. 그들은 각자의 개성과 스타일로 무대를 장식하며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뛰어난 무대 퍼포먼스와 감성적인 노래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밝혀줄 것입니다. 앞으로도 이월에 등장한 트로트 여가수들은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선명히 하며 트로트 음악을 더욱 풍성하고 다양한 장르로 발전시킬 것입니다. 그들의 음악은 단순히 노래를 넘어서 사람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힘을 지닌 작품으로 성장할 것입니다.